즐거운 성경 연구 시간이 되었습니다. 성경은 무한한 지혜를 얻을 수 있는 하늘 궁전의 보화창고요. 기도는 그 보화창고를 여는 믿는 자의 수중에 있는 열쇠와도 같습니다. 오늘은 성경 교리연구 제이십오 강 기도하는 자의 마음 자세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큰 새가 있습니다. 필리핀의 국조인 아포산의 하리본이라는 독수리입니다. 이 독수리는 날개 길이만 이 미터가 넘는 새로 바람을 타고 하늘을 날아다닙니다. 때때로 비가 오거나 날씨가 흐리면 힘차게 날개짓을 하여 아포산 정상의 구름을 뚫고 올라갑니다. 그러면 그곳에는 찬란히 빛나는 열대의 태양이 젖은 독수리의 날개를 말려주고 눈빛에 힘을 주어 더 강한 독수리가 되게 합니다. 우리도 우리의 인생살이가 힘들고 어려울 때 하리본 독수리와 같이 기도를 타고 하나님이 계신 높은 곳으로 올라가는 믿음의 자세가 필요합니다. 성경에는 기도와 간구하라는 주님의 요청이 있습니다. 빌립보 사 장 육 절로 칠 절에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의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너의 인생은 염려하지 말고 기도와 간구하는 믿음을 가지라고 권고하십니다. 주님은 우리의 기도를 빠짐없이 경청하시기 때문입니다. 기도의 책 이백오십삼 페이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믿음이 연약하고 실수가 많은 범죄한 자녀들을 떠나지 않으신다. 주님께서는 그들의 기도와 고백을 귀 기울여 들으신다. 날개를 펼친 천사들은 그들의 회개의 기도를 하나님께 전달하고 하늘책에 기록하기 위해 기다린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기도의 사자 엘렌 지 화잇 여사는 기도를 이렇게 정의하였습니다. 기도는 마치 전능하신 자의 무한한 자원을 쌓아둔 하늘 창고를 여는 믿는 자의 수중에 있는 열쇠이다. 성도 여러분, 믿는 자들의 기도 중에 가장 힘있는 능력 있는 기도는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그것은 도고의 기도, 서로를 위해 드리는 중보적 기도입니다. 야고보 오 장 십삼 절로 십육 절에 보면 너희 중에 고난 당하는 자가 있느냐? 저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저는 찬송할지니라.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이러므로 너희의 죄를 고하며 병 낫기를 위하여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많으니라. 우리는 매일 기도를 해야 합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 기도하는 자의 마음 자세입니다. 기도하는 자의 네 가지 마음 자세를 성경은 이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기도하는 자의 마음 자세 그 첫째는 열심으로 기도하라. 예레미야 이십구 장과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에는 여자들과 예수의 모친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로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전혀 기도에 힘쓰니라. 성도는 열심으로 기도해야 합니다. 때로는 혼자, 때로는 같이 마음을 다해 합심하여 기도하는 것이 우리의 의무요 태도입니다. 현 시대에도 열심으로 기도하는 자의 생애가 있습니다. 현재 중국의 여성 전도사인 왕 에이 여사입니다. 그는 부자 남편과 결혼했지만 남편의 애도로 이혼을 했습니다. 낙심하여 술로 세월을 보내고 있을 때 이웃의 사랑과 전도로 교회에 출석하여 침례를 받고 열심으로 성경을 공부하며 충심으로 기도의 생애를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이혼한 남편이 빚으로 깡패 문매질을 당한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을 때 운명이라고 생각하고 찾아가 빚을 갚기로 약속한 후 전 재산을 매각하여 그 빚을 갚았습니다. 그리고는 열심으로 기도하며 남편을 돌보았습니다. 드디어 남편도 회개하고 성경을 공부하고 침례를 받았습니다. 이제 부부는 부부 전도자로 전향을 하여 매년 이백여 명씩 침례를 주는 기적의 부부가 되었습니다.
그들은 말합니다. 우리의 힘은 오직 기도의 힘이라고 간증하고 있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자의 마음 자세 두 번째는 감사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빌립보 사 장 육 절로 칠 절에 보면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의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리빙스턴은 십구 세기 아프리카 선교의 아버지라 불리우는 주님의 헌신한 종이었습니다. 미개한 아프리카 대륙에 하나님의 복음과 영어를 가르치며 문명의 세상으로 이끈 복음의 아버지로 불려주고 있습니다. 그가 성공한 뒤편에는 십육 세기에 왈렌 선교사가 있었습니다. 아프리카 선교를 꿈꾼 왈렌은 배를 타고 항해를 하는 도중 사고로 인하여 한 다리를 절단하고 말았습니다. 그는 원망 대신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믿고 고국인 영국으로 돌아가 치료를 받은 후 고무로 의족을 하고 다시 아프리카 선교의 길을 떠났습니다. 그 후 그는 그의 고무다리로 인하여 기적의 화신처럼 식인종들의 인정을 받고 영어와 성경을 가르쳐 아프리카 선교의 기초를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렇습니다. 감사는 하나님의 뜻이라는 절대적인 믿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미국의 크리스찬 실업가며 거부인 스탠리 텐 박사의 수기가 있습니다. 천구백칠십육 년 그는 오십 대 중반에 큰 질병에 걸려 척추암 삼 기의 진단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육 개월 후에 건강이 회복되어 회사에 출근을 했습니다. 사원들이 어떻게 병이 낫게 되었습니까? 라고 질문을 하니 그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아, 네, 저는 하나님 앞에 감사만 했습니다. 저는 병을 원망하지 않고 감사 기도만 했습니다. 하나님, 병들게 된 것도 감사합니다. 병들어 죽게 되어도 감사합니다. 저는 죽음 앞에서 하나님께 감사할 것밖에 없습니다. 살려주시면 살고 죽으면 죽겠습니다. 하나님, 무조건 감사합니다. 기도하는 자의 마음 자세 셋째는 남을 위한 이타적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욥기서 사십이 장 십 절에는 욥이 벗들을 위하여 빌매 여호와께서 욥의 곤경을 돌이키시고 그전 소유보다 갑절이나 주시니라. 욥은 동방 최대의 부자요 열 남매를 낳은 아버지였습니다.
욥은 또한 하나님의 신실한 믿음의 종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어느 날 사단의 시기로 모든 것을 다 잃고 건강도 잃고 말았습니다. 처음에는 원망하는 생각이 들었지만 마음을 돌이켜 방해하는 친구들과 조롱하는 아내를 위해 용서의 기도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그 후 그는 큰 두 배의 축복을 받고 백사십 년을 장수한 믿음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기도하는 자의 마음자세 넷째로는 믿음으로 드리는 기도입니다. 야고보 일 장 육 절에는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증함이 없는 자로다. 믿음으로 드리는 기도란 무엇입니까? 주님의 뜻에 부합하고 주님 뜻을 헤아리며 기도에 합당한 자신의 의무와 책임을 충실히 실천하는 기도를 의미합니다. 이것 달라 저것 주시오 그런 기도가 아니라 주님 뜻을 겸허히 받아들이는 기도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으로 드리는 기도에는 세 가지 조항이 뒤따라야 한다고 화인 여사는 이렇게 진술을 하였습니다. 첫째 조항은 열렬하게 기도하는 것입니다. 은혜의 소나기가 내려지기 위해서는 주님의 은혜를 전심으로 구해야 한다. 교회 집회, 장막회, 가정집회, 개인적인 기도, 영혼을 위한 개인적인 수고를 바칠 수 있는 모든 일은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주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정하신 기회들이다. 통회하는 심령으로 늦은 비의 시기인 지금 은혜의 소나기가 내리도록 아주 열렬하게 기도 드려야 한다. 둘째 조항은 확신할 때까지 기도를 드리는 것입니다. 기도와 믿음은 밀접하게 연결되었으므로 이들은 함께 연구해야 한다. 믿음의 기도란 응답받는 기도의 비결은 응답을 확신할 때까지 기도하는 것이다. 그 세 번째 조항은 성령을 애타게 열망하는 것입니다. 왜 우리는 성령을 애타게 열망하지 않는가? 그것에 대하여 말하고 그것을 위해 기도하고 그것에 관해 설교하지 않는가?
부모가 자식에게 좋은 것을 선물로 주려는 것 이상으로 주께서는 자기를 섬기려는 자들에게 성령을 주시기를 원하신다. 성도 여러분, 성령이 주시는 가장 큰 축복은 한없는 믿음과 가족 구원의 축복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믿음 생활을 한 지 육십칠 년의 세월이 흘러갔습니다. 때로는 한스럽고 후회스러운 일들이 주마등처럼 제 머리를 스쳐가기도 합니다. 그러나 저의 유일한 끈은 간절한 기도밖에 없었습니다. 그래도 하나님은 저에게 큰 응답의 축복을 허락하셨습니다. 그 첫째는 믿음 생활에 우리 가족 전체가 예수님을 믿게 된 것입니다. 직계와 방계 가족을 합쳐 믿음의 가족수가 사십일 명이 되었습니다. 나는 세상의 축복 중에 가장 큰 축복을 받았다고 마음으로 확신하고 하나님께 깊이 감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제 인생의 두 번째 큰 축복은 성전 봉사자가 이십이 명이 됩니다. 이것은 참으로 하나님의 너무 큰 은혜의 축복이 아닐 수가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들이시여, 우리는 예수 믿음 없이는 살 수 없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처음 시작은 미약하나 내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는 약속을 믿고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기도 생활의 각오를 오늘 굳게 다짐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첫째로 열심으로 마음을 다하여 기도하시고, 둘째로 기쁨과 감사한 마음으로 기도하며, 셋째로 이타적인 기도에 열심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이 마지막 시대는 성령님의 은총이 필요한 시대입니다. 성령 충만을 위해 충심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늦은 비 성령이 임하도록, 그리고 주님 재림의 나팔 소리를 듣도록 열심으로 기도하는 기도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충심으로 기원합니다. 아멘.